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 아멘 λέγω ὑμῖν ὅτι εἰσίν τινες τῶν ὧδε ἑστῶτων οἵτινες οὐ μὴ γεύσονται θανάτου ἕως ἂν ἴδωσιν τὸν υἱὸν τοῦ ἀνθρώπου ἐρχόμενον ἐν τῇ βασιλείᾳ αὐτοῦ. 내가 진실로 너희들에게 말한다. 여기에 서 있는 몇몇이 있다. 그들은 절대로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. 언제까지? 그들이 인자를 볼 때까지, 인자가 그의 나라에서 안에서 오는 것을 볼 때까지. 먼저 아멘으로 진실로라는 예수님께서 아주 많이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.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다. εἰσίν, τινες, τινες는 some입니다. εἰσίν은 are, 그래서 there are, 몇몇이 있다. 그런데 그 몇몇은 관사와 분사 형태로 명사적 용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. 그들은 누구냐면 standing, 여기에서 현재 완료 분사 형태가 쓰였습니다. 그런데 ἱστήμι가 현재형인데 이 현재 완료 분사형의 경우는 ἑστήκος와 ἑστῶς 형태가 있습니다. 본문에서는 ἑστῶς 형태가 쓰였고 속격과 복수 형태로 쓰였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서 있는 몇몇이 있다. 그리고 이 현재 완료 분사, ἱστήμι 현재 완료 분사의 경우는 현재 상태를 나타냅니다. 그런데 이들은 누구냐 하면 οἵτινες, ὅς와 τίς가 합쳐진 형태입니다. 그래서 who, ever, any. 그래서 어느 누구든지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οὐ μὴ, 그리고 가정법으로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. 부정적인 것을 절대로 맛보지 않을 것이다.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. 이 γεύομαι 이 동사는 뒤에 속격을 목적어로 취하기도 합니다. 언제까지 맛보지 않을 것이냐면 역시도 가정법이 쓰여서 ἴδωσιν이 나왔습니다. εἶδον이 부정과거 형태인데 ὁράω의 이 εἶδον에서 가정법의 경우는 접두모음을 쓰지 않기 때문에 엡실론이 탈락이 됩니다. 그리고 가정법 어미가 와서 오메가가 왔습니다. 그들이 볼 때까지는, 인자를 볼 때까지는. 그런데 인자는 그의 나라 안에서 오시는 인자. 이 본문을 가지고 에이티 로버츠는 이 본문이 마태복음 십칠 장으로 이어지는 변화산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아니면 부활 사건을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펜테코스트 오순절 때에 오시는 그것을 말씀하시는 건지는 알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계속해서 마태복음 십칠 장으로 변화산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마태복음 십칠 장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